안녕하세요, 제우티비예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해볼 건데 옆에 친구도 있어요. 인사해주세요.
안녕 여러분, 오늘은 친구와 함께 배, 어 뭐라 해야 되지? 어 피기, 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
러블러 피기.
여기 친구가 있네요.
저는 버그를 써서 아주 조그매졌어요.
어, 친구야, 일로 와봐.
Why?
나 나무판 잡았어. 여기.
안 돼!
야!
저가 결국 죽었어요.
괜찮아요. 제가 남아있잖아요.
안 돼!
초록키는 어디에 사용하는 거죠?
트로키요? 이 층이에요.
아, 이 층이요?
네, 이 층.
근데 피기가 있으면
피기 반대편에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초록키 사용하는 곳이 없는데요? 안돼! 피기 왔어.
도망가세요!
근데 괜찮아요. 뭔지 알아요? 뽀르르? 초록키 이 층이 아닌데요?
조심하세요!
아, 깜짝이야! 아, 끝났네요. 아, 한 번 더 하죠.
네.
이번에, 이번엔 첫 번째 걸로 하죠.
한번.
알겠죠?
네. 하늘이가 깊은 현타가 왔어요.
여러분, 현타 왔어요.
<laughs> 하늘이가 또 레슬링을 잘해서 저는 하늘이 못 이겨요.
나중에 저희가 어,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 얻게 되면은 저희 사인 받게 되잖아요. 그 사인 받게 되면은 그때 저희 전화번호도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음, 봇으로 하죠. 봇. 했죠? 아, 사람으로 하죠. 그냥. 음, 역시 저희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어요.
오.
오, 저 아니에요. 저 다행이네요.
네, 바로 역한이었어.
제우 걸렸으면은 진짜 제가 화나잖아요. 제우 겁나 팼어요. 저 어렸을 때 제우 한번 팬 적이 있었거든요.
그러면서 하늘이도 쳐 맞았어요.
맞아요.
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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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, 욕.
장난이에요. 한, 한 대 쳐맞고 제가 더, 더 쳐 때렸어요.
아, 욕은
빼도록 하죠. 아이, 일로 오세요.
알겠어요.
트로피? 있네. 얘는, 쟤는 또 일로 오세요. 같이 붙어 다녀야 돼요. 왠 줄 알아요? 잘못하면 피기한테 찍, 찍혀요. 피기 등장. 피기 등장했어요.
조심하세요.
알겠어요. 피기 있냐?
없어.
지하실로 갈래?
지하실?
응.
왜 누구 죽었어?
렌츠 있다. 잠깐 일로 와. 오, 오, 오케이. 아이씨. 어, 근데 피기가 저희 살려주셔. 일로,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 저기요?
어딘데요?
저희 바깥에요. 아, 레드네. 왜 안 열리지?
망치로 부셔야 돼요.
그래요? 렌츠 사용하는 곳 없나? 네.
땡, 똥, 뚜두둥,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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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일단 일로 오세요. 제발 살려주, 오, 살려주셨어. 정말 착한 분이시. 정말 착한데?
<clears throat> 그럼 말하지 말고 그냥 빨리 얻기나 해요.
제발, 제발 살려주세요. 다 죽었어요?
네.
다 죽었다고요?
네.
왜 나만 살아있지? 나빠.
아, 망치가 왜 없냐?
이 하늘이도 죽으면 이제 영상을 마치고 내일 보겠습니다. 그냥 죽어.
죽었어요.
네, 이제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봅시다.
안녕.